형, 안녕하세요.
어,
제가 좀 늦었죠?
아니야. 원래 열 시까지야.
형님, 음. 그거 혹시 오늘 할 건가요?
아, 아니야. 야, 너 그 선생님 어떻게 알아?
예. 아, 선생님이요? 어, 학교에서 <laughs> 아니요.
뭐 교수였어?
학교에서 공연을 본 적이 있었는데.
야,
네.
왜 안 오는 거야?
아, 그러니까요. 열 시까지인데.
아, 아. 야, 전화 한번 해봐.
네.
어,
안 받는데요?
야, 몇 분 하면 된다고?
네. 이삼십 분이면 되지 않을까요?
뭐 버스킹이야?
공연 그냥 행사장이라는데 야외는 아닐 거예요.
뭐 너랑 나랑 그냥 둘이서 하면 되는 거야?
그렇겠죠?
하, 진짜 선생님도 아니 뭘 언지를 줘야지 우리가 뭘 준비하든지 하지. 아, 진짜.
아니 근데 저희 다음 주인데 어떡하죠?
야,
네.
너 뭐 잘하냐?
저요? 뮤지컬 할까요?
뮤지컬?
아니 형 노래 한 곡하고 저 노래 한 곡하고 그리고 듀엣 한 곡하고 그럼 되지 않을까요?
뮤지컬 가이바이바이 하자고?
네.
너 맨 오브 라만차 넘버 알아?
어... 형! 마이티 마우스 듀엣곡도 많은데.
아니 그냥 남자 듀엣은 돈키호테하고 산초하면 된다니까. 노틀담 드 파리하고 이런 걸로 하면 돼. 아니면 이제 오페라 유령에서 팬텀하고 라울하고 이렇게 듀엣 하면 된다니까.
내일로 칸테가 찬란히 열리는 그대의 나라나라 나라나 아, 아,
이룰 수 없어도 싸움 이길 수 없어도 슬픔.
형님, 연말인데 캐롤 할까요?
캐럴? 뭐 어떤 거?
어떤 캐롤 좋아하세요?
아이 뭐 캐럴 좋아하고 뭐고 아는 거 해야지 일단. 아 그 라스트 크리스마스 뭐 그런 거 어떠냐?
아, 그거보다 좀 춤도 추고 움직임도 있고 좀 그런 게 좋을 것 같은데.
뭐 춤을 추자고?
아니, 선생님이 액티브하게 준비하라고 하셨으니까.
<laughs> 가지가지 한다. <laughs> 아, 춤을 추자고?
네. 아, 좀 활동적으로 해야죠.
아유.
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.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. 형님, 이거 어떠세요? 이거 아메리칸 아이돌에서 나온 건데. 네.
아 잠깐만. 아 그냥 돈키호테 하자니까.
아, 둘 다 모르잖아요.
아니 내가 들어라 썩을 대로 하면 난 산초 나는 산초 이렇게 하면 돼. 야, 근데 우리 얼마 받냐?
네? 저도 잘 몰라요. 근데 선생님 성격상 술 사주고 그냥 퉁치지 않을까요?
야, 그 선생님은 그럴 수 있어.
그쵸?
행사 끝나고 오!
네.
와 정말 잘했어요. 홍부씨, 경훈씨 정말 잘했어요.
<laughs> 아니 진짜 저번에는 막 오천 원짜리 먹었다고 막 뭐라고 그랬어요.
뭐?
네.
오천 원?
응.
야, 너 이 바닥 지금 몇 년이냐?
네. 저 예고까지 하면 한 십 년?
십 년?
응.
그렇지.
네.
야, 내가 지금 십오 년 넘었거든? 야, 너하고 나하고 지금 짬밥이 얼마나 되는데 지금.
아니 그쵸. 저도 공연 안 엎어졌으면 이런 거 안 했죠.
그러니까 이걸 밥으로 퉁치려고 그래.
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언제인지 모르겠다. 어?
저도 공연 막 엎어지고 장난 아니었어요.
야, 맨날 어디 뭐 컨벤션이나 이런 데 가서 어, 행사한다고 노래 부르잖아? 그럼 거기 그냥 어 뷔페 이런 걸로 끝이야.
그러니까요. 아, 저도 막 공연 한다고 해놓고 돈 안 주고 막 그러고.
미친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어?
준비하자, 준비하자.
아니 아니.
<laughs> 야, 캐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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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롤.
아, 아니, 그거보다 형, 형, 아니 아까 돈키호테를 저한테 가르쳐 주세요 그냥.
야, 캐롤, 캐롤. 나는 야 산초, 나는 산초, 나는.
야, 산초, 산초, 나는 아니 시선을 여기에 모셔야 돼요, 형님. 자, 자, 여기 여기를 자 하고.